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서울사이버대학교 상담심리학과 교수 임정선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서울사이버대학교에서 릴레이 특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세 번째로 집단 상담의 이해와 솔루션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가 짧게 집단 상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오해가 있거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이라도 좀 해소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해서 조금 설명을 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집단 상담, 여러분들 상담하면 어떤 거 생각하세요? 기본적으로 개인 상담 생각하실 거예요. 그래서 개인 상담은 여러분들 잘 아시죠? 그래서 상담자하고 내담자가 1대1로 둘이서 이렇게 상담을 진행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영화, 뭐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 상상을 하실 수가 있고 또 경험한 분들도 계실 수 있겠는데요. 네, 집단 상담 그러면 조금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집단 상담하면 집단이라는 말에서 나오는 것처럼 아, 여럿이 모여서 하는 상담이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는데요. 그게 무엇일까? 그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볼게요. 그래서 집단 상담하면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것처럼 여럿이 하는 거 맞아요. 그래서 집단 상담자하고 집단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모여서 상담을 하게 되는데, 아, 집단 상담을 한다 그러면 또 여럿이 모여서 한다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전혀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아, 상담자가 이렇게 있고 그 집단원들, 내담자들이 쭉 일렬로 앉아서 한마디 하면 상담자가 또 얘기하고 또 다른 집단원이 또 얘기를 하면 상담자가 얘기를 하고 이렇게 진행되는 것이 아닐까라고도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전혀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그런데 집단 상담이라고 하면 이런 거예요. 전혀 상상이 조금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면 집단 상담자하고 또는 뭐 한 명 정도 보조 집단 상담자가 들어갈 수 있는데 보통은 성인 기준으로 했을 때는 한 8명, 10명이 모여서 둥그렇게 이렇게 모여서 상담자가 초기에는 리드를 하게 되죠. 여러 가지 상담 기술을 사용해서. 그래서 소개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8명 또는 10명이 모여서 아주 집단원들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면서 상담자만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서로서로 굉장히 상호작용이 있어요. 그래서 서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면서 한 성인 대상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라고 생각할 때 뭐 90분 정도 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이렇게 집단을 진행해 나갑니다. 그래서 회기는 굉장히 다양할 수 있어요. 뭐 몇 주 짧게 뭐 4주간 만날 수도 있고 8주간 만날 수도 있고 뭐 16주간 또는 더 길게도 만날 수 있고요. 이런 형식으로 해서 모여서 집단 상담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집단 상담을 전혀 생각 안 해본 분들은 아, 그렇게 진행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또 가질 수 있는 그런 궁금사항은 그럴 것 같아요. 아니, 혼자서 내 문제를 가서 이렇게 개인적으로 얘기는 할 수 있는데 여럿이 모여서 집단 상담을 할 수 있을까? 그게 효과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집단 상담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보면 우선 첫 번째로 이 집단 상담도 하나의 중요한 상담 기법인 거예요. 그래서 상담자로서 개인 상담도 물론 하지만 또 집단 상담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 상담도 하나의 중요한 상담 기법이고 또 집단 상담도 여러 다수를 대상으로 하는 상담도 하나의 중요한 또 상담 기법이 되죠. 그래서 집단 상담이라는 그런 기법이 있는데 이것이 이제 최근에 와서 굉장히 각광을 더 받게 됐어요. 상담, 여러분들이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상담하면 개인 상담을 떠올린 것이 맞아요. 왜냐하면 처음에는 개인 상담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1대1로 이렇게 상담하는 것이 맞는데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이제 시작을 해서 이렇게 보니까 상담자 입장에서는 그런 거죠. 여러 명의 문제를 가지고 있는 그런 내담자들이 굉장히 많은데 1대1로 했을 경우는 상담자도 그렇고 그 내담자도 그렇고 서로 시간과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게 되죠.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도 초기에 상담자들 중에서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아, 여러 사람들한테 도움을 주고 싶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고민에서 좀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같이 모여서 상담을 했는데 그것이 굉장히 그런 비용이나 시간적인 면에서 시작했지만 집단으로 하기 때문에 자체가 갖는 그런 효과가 생기기 시작한 거죠. 그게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이제 집단 상담이 개인 상담뿐만 아니라 또 다른 상담 기법으로 각광을 받으면서 지금 현재는 아주 중요한 상담자로서는 할 수 있어야 되는 그런 상담 기법이 된 거죠. 그래서 최근에 한 뭐 20년, 30년 사이에는 이 집단 상담을 실시를 많이 해본 거죠. 상담가들이 많이 실시를 해봤는데 굉장히 효과가 있다는 것이 많은 연구를 통해서 드러나면서 아주 이것을 이제 현재는 아주 많은 상담자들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나온 것처럼 비용 면에서 효과적이라는 거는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아주 유효한 하나의 중요한 집단 상담을 그 기법을 사용하는 그런 이유 중에 하나죠. 많은 대상자들을 상대로 문제를 가진 사람들을 한 시간이면 한 시간을 투자해서 여러 대상을 상대로 할 수 있고, 그리고 내담자, 집단원 입장에서도 개인 상담을 할 때보다 조금 비용적인 면에서도 유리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또 내담자들도 집단 상담을 또 선호하고, 그리고 또 글쎄 우리나라는 아직 아니지만 또 이렇게 상담 비용 면에서 이제 보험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지원할 때 개인 상담보다는 집단으로 할 때 이제 지원하는 데 있어서 비용 절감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라도 비용적인 면에서 효과적이기 때문에도 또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이 이제 조금 그 외적인 그런 요인들이라고 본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집단 상담을 해보니까 효과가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어떤 효과가 있길래 처음에 시작할 때 여러 사람한테 도움을 주고자 시작했는데 정말 어떤 효과가 있길래 계속 지금까지 각광을 받으면서 지금 현재는 여러 곳에서 사용하고 있는지 그것을 보면, 일단 내담자들이 집단을 이루어서 이렇게 만나잖아요. 이렇게 8명, 9명, 뭐 이렇게 10명, 또 뭐 많게는 이제 집단 상담자의 역량에 따라서 조금 더 많이 12명, 성인의 경우 이렇게 모여서 상담을 하는데, 이제 어떤 중요한 그런 그 효과 요인이 밝혀졌냐면, 우리 어때요? 사람들은 혼자서 사는 존재가 정말 아니에요. 우리가 굉장히 독립적이고 혼자서 잘 살 수 있을 것 같지만 기본적으로 사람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특히나 좋은 관계 속에서 살 때 굉장히 행복하게 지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보통 우리 삶에서는 그런 것들이 많이 조금 훼손되는 경우가 많죠. 어렸을 때 상황도 그렇고 뭐 학교 생활이라든지 등등 살다 보면 그런 항상 좋은 경험만을 갖게 되지는 않고, 그래서 조금 뭐 혼자 지내기를 결심하기도 하고 뭐 어쩔 수 없이 혼자 지내기도 하고 이렇게 지내면서 조금 외롭게 지내기도 하고 그 안에서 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제 집단을 이루어서 집단 상담을 해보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우리가 개인 상담에서 제가 이제 많이 느끼는 건데, 개인 상담에 오시면은 그 내담자분들이 그 자기의 고민이 정말 나만 느끼는 내 고유의 문제라고 생각해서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하는 게 많아요. 그래서 조금 더 뭐랄까요, 문제에 스스로 조금 더 깊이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집단 상담에 와서 보면 이제 겉으로 볼 때는 아, 저 사람이 그런 문제가 있을까? 저 사람이 그런 문제가 굉장히 똑똑해 보이는데 굉장히 잘생겼는데, 이런 사람들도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인간이기 때문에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데, 그런 문제에서 이게 아, 이 문제가 내 문제만은 아니구나, 많은 사람들이 같이 겪는 문제구나 라는 그런 깨달음을 얻게 되는데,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경험이에요. 그래서 집단 상담을 했을 때 효과를 보게 하는 그런 요인 중에 하나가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아, 내가 혼자가 아니구나. 이런 문제는 저렇게 저 사람도 저런 사람도 겪을 수 있는, 누구나 겪을 수 있는 문제구나. 아, 그래서 그런 데서 용기를 얻게 돼서 지금까지하고는 다른 그 새로운 삶을 살겠다는 그런 힘이, 생각이, 동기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론으로 이렇게 얘기하면 좀 회의적인 분들은 그럴까 그럴까 그런 생각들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근데 우리가 좋은 만남, 좋은 관계, 좋은 집단에 있을 때, 좋은 관계 경험을 했을 때 얼마나 어때요? 이렇게 좀 으쓱해지고 힘도 나고 그런 경험들, 좋은 친구들을 어렸을 때 좋은 친구 그룹이라든지 뭐 이런 것을 경험했을 때 이렇게 좀 생각해 보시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 것이 집단 상담에선 인위적이지만 상담자가 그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면서 그런 관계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기 때문에 그 안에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자기 이야기를 굉장히 진솔하게 이야기를 하면서 서로 서로 굉장히 참모습, 진짜 모습으로 만날 수 있고, 그래서 그 안에서 그런 깨달음을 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더 나아가서는 이런 공동체 의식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서 내가 해결하는 게 아니라 이 집단에서 우리가 한 집단이야. 회기가 좀 여러 회기가 진행될수록 어때요? 처음에는 쑥스럽게 처음엔 자기소개를 시작했다가 조금 조금씩 나의 이야기를 하고 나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이러면서 어때요? 이 집단이 하나의 공동체가 되는 거죠. 서로서로의 아픔을 알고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면서 그 안에서 서로 신뢰를 하게 되고, 아, 우리가 뭔가 이 안에서 그래 지지해주고 격려해주고 공감해주고 이런 경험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안에서 공동체 의식을 갖게 되고, 그래서 새로운 다른 방식을 시도해 볼 수 있는 용기가 생기는 거예요. 내가 항상 조금 다른 사람들하고 있을 때 뭐 좀 부끄러워, 뭐 이야기하는 것을 좀 꺼리거나 뭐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집단 상담 안에서 그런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죠. 다른 그 집단원들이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거예요. 아, 내가 볼 때는 원래는 굉장히 활발하고 이렇게 집단 안에서 볼 때는 말도 잘하시는 것 같은데 한번 연습해 보세요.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어떤 관계에 이렇게 혈기가 진행되면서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용기가 생기거든요. 그러면 그 안에서 자기 주장도 한번 좀 세게 이렇게 좀 해보는 연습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할 수 있는 부분들 이런 것들이 좀 변화되죠. 그리고 그 안에서 그 집단원들이 그 관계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진솔한 그런 피드백을 해주기 때문에 어떤 이야기들을 본바를 아주 진솔하게 얘기해주기 때문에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도 굉장히 높아지고요. 그래서 아, 나는 굉장히 내가 뭐랄까요, 내향적이라고 생각했는데 아, 다른 사람들은 그거보다는 조금 내가 활발한 사람이라는 거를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그래서 그런 모습들, 그래서 아, 내가 어떤 사람이구나 이런 부분에 대한 자기 이해도 넓어지기도 하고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되면서 집단 상담에 굉장히 긍정적인 그런 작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그런 효과적인 면에서는 이런 이유 때문에도 이 집단 상담이 지금 하나의 상담 기법으로 개인 상담뿐만이 아니라 그 상담자들이 이 집단 기법을 활용을 하고 있죠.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긍정적인 이야기를 이제 많이 해서 좀 회의적인 분들은 설마 그래도 아니야, 나는 그래도 집단에 가면 어떻게 생판 모르는 사람들한테 무슨 이야기를 해? 그런 생각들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집단 상담자가 잘 그 집단에 참여하도록 하고 또 마음을 열게 하고 그런 것들이 이제 상담자의 그 기술이 되겠죠. 제가 이제 좋은 말씀만 드렸는데 또 당연히 이제 좀 부정적인 면도 있을 수 있지만 이 시간에서는 그것까지는 이야기하지 않도록 할게요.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호기심을 가지고 집단 상담에 대해서 조금 관심이 있으시면 나중에 더 깊이 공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집단 상담이 그렇다라는 것을 조금 이제 그렇구나, 집단 상담이 이런 거구나 조금 이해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거기에 더해서 집단 상담이 굉장히 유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다양한 유형의 집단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해볼게요. 그러니까 집단 작업을 하기는 하는데 그것이 종류가 좀 여러 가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집단 상담을 이제 참여해 보신 분들 중에서는 이것인가 이것인가, 아, 내가 참여했던 거가 이건가, 이런 생각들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보면, 일단 과제 실행 집단을 조금 패스해 볼게요. 심리교육 집단이라고 해서 이 집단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혹시 참여해 보신 경험이 이게 집단 상담, 그러니까 상담 집단 작업의 하나인데 모르시고 참여해 보실 수도 있는데, 이 경우에는 그 구조화됐다 그래서 어떤 이렇게 상담자가 딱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들어가면 시작할 때 뭐 집단 상담자가 뭘 써라, 뭘 계속 뭔가 그리고 쓰고 이런 것을 하면서 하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제 나이 또래면 갱년기 뭐 여성 집단 이런 심리교육 집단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갱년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면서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갱년기의 증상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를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나서 그걸 가지고서 그 겪는 여성들이 같이 이제 상담을 진행해 볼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주제가 있어서 교육을 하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예방 차원에서 하는 집단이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담 집단이라 해서 제가 조금 전에 이제 처음에 설명했던 집단이 그 상담 집단이 되겠어요. 그래서 집단 상담, 집단 상담 말하는 것이 이 상담 집단인데, 보통 기본적으로 이렇게 정상적인 우리 일반 사람들이에요. 근데 우리가 살다 보면 조금씩 어려움이 있잖아요. 뭐 대인관계에서 조금 직장 생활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학교 생활하면서 대학 생활 적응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럴 때 그런 일반적으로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자기 이해를, 내가 어떤 사람인지 조금 더 탐색하고 알아보고 여러 가지 간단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깊이 탐색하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배우는 그런 성장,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성장을 하는 그런 목적으로 모인 그런 집단이 상담 집단이라 해서 일반적으로 제가 초반에 말한 그런 집단 상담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심리치료 집단이라 그래서 요거는 또 모여서 하긴 하는데 집단원들이 자체가 조금 정신장애가 조금 있는 경우죠. 예를 들면서 우울증이라든지 공황장애라든지 뭐 등등 여러 가지 그런 장애가 있는 경우인데 모여서 하는 거고, 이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집단 상담자가 어때요? 그런 부분에 대한 지식을 갖고 있을 때 이제 이런 집단을 구성해서 참여하게 되죠. 그래서 여기까지 제가 다양한 집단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마지막으로 이제 결론을 짓자면, 상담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아, 상담을 누가 받지? 상담은 그러면 뭐 문제가 있는 사람만 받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그것 때문에 제가 이 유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집단 상담이든 개인 상담이든 요렇게 조금 대상에 따라서 여러 구분이 돼서 그런 상담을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그 마음의 병이 깊어져서 우울증이든 등등 그래서 이렇게 병원을 찾게 돼서 그래서 이제 이런 치료를 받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살면서 어때요? 여러 가지 난관에 부딪힐 수 있거든요. 뭐 간단하게는 결혼해서 시어머니하고의 갈등이 생길 수도 있고, 남편하고도 갈등이 생길 수 있고, 아내하고도 갈등이 생길 수 있고, 뭐 대학교 들어가서 학교 생활 적응이라든지, 아니면 또 직장 들어가면 직장 생활에서도 좀 갈등을 겪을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누구나 살면서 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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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문제들이 있는데, 그런 문제들이 있을 때 혼자서 해결할 수도 있지만 상담을 통해서 이렇게 집단 상담 같은 경우는 그런 문제를 가진 사람들끼리 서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충분히 뭐랄까요, 그런 아주 작은 파도, 삶에서의 큰 파도도 있지만 작은 파도 같은 것도 이겨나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상담이라고 생각할 때 멀리 생각하고 내가 마음의 병이 아주 깊을 때 정말 그럴 때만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특히 집단 상담 같은 경우 아까 성장을 목표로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내가 조금 더 성숙해지고 더 삶을 깊이 있고 더 어떻게 보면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담을 조금 더 가깝게, 상담을 받는 것은 어떤 문제 있는 사람들만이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삶을 조금 더 풍요롭게 살기 위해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렇게 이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담자가 되시려는 분들은 개인 상담을 위해서 필요한 기법뿐만 아니라 집단 상담도 중요한 기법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또 현실에서는 아까 비용이라든지 이런 부분 때문이라도 아주 활용되는 기법이기 때문에 꼭 배우시고 활용하셔야 될 그런 기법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네, 제가 굉장히 말 빠르게 했어요. 15분 특강이라 그래서 빨리빨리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이해를 하셨을지는 모르겠는데 조금 동기, 호기심 이런 것을 가지고 우리 상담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좀 더 깊이 알고 싶다 그러면은 또 상담 심리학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시면 여러분들한테도 또 삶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제 오늘 15분 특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